다이아로 이거 이제 열심히 봉추 싸서 수호성 풀 찍고 오늘 그거 해야지. 아, 이거 하려고 해야죠. 형들, 내가 지금 인형은 별로 개돼지팩도 지금 인형을 안 샀는데 나 형들한테 물어볼 게 있어. 한 20만 다이아를 변 뽑을 강으로 뽑을까, 개돼지팩 인형을 살까? 변신이 먼저긴 하거든. 뽑기를 할까? 20만 다이아만 뽑기 한번 해볼까? 아, 변뽑이 중요하지. 나한테 인형은 별로거든 지금. 뭐가 좋을까? 개돼지를 기다렸다 천천히 할까? 오늘은 이것만 하고. 개돼지가 더 좋지 아무래도. 잠깐만, 일단은 이것부터 자물쇠부터 열어야 되거든 형들 일단. 근데 성수는 솔직히 많이 살 필요는 없거든. 두 개면 하나 열어. 딱 네 개만 사가지고 그냥 끝내버릴까? 형들? 꿈이 너무 큰가? 세 번? 아, 이거 아까운데. 가자 씨발. 뚫긴 뚫어야지. 아, 이게 이제부터 무과금이, 제가 지금 앞으로 spec up 할 것 중에 제일 무서운 게 얘예요. 얘가 제일 무서워. 얘는 무과금 나면 한 3, 4천만 원 날 수도 있거든. 아, 제발. 아, 이것만 뚫리면 진짜 앞으로는 과금이 이제 뻔한 것들이다. 수호성만 하면 된다. 내가 목표로 했던 게, 형들한테 약속했던 게 캐릭 산 다음에 문양 마프르랑 파그리오 자물쇠 다 뚫고 수호성까지 풀로 한다 그랬거든. 7파프 사고 거의 다 끝나가요. 약속한 거. 제발 한 방에 뚫려라. 뚫는 거 전문이다 진짜. 제발. 한 번 누를 때 200이다. 제발! 제발! 번쩍! 아, 제발! 씨발 쫄지마. 그냥 쿨하게 눌러. 뭐 씨발 족밥이지. 뚫리려면 뚫린다. 야, 뚫어 그냥. 제발. 좆됐다. 600만원 날렸고. 됐어. 지금이라도 뚫리면 싸게 망한 거야. 두 번 가능. 제발. 이거 오늘 날리면 1000만원 날리는 거다. 제발. 아, 이것만 뚫으면 고생 끝이야. 제발 좀 열려라. 아, 진짜 개 NC. 하느님 아버지 제발. 아유, 족같은 게임. 뭐냐, 하나는 고생할 것 같더니 저거였구나. 웃어. 뭐 어쩔 수 있냐.
자, 마우스가 갈 곳, 아, 잠깐만. 변신을 할까, 씨. 뭐 인형은 뭐, 아, 인형을 하는 게 맞나?
달콤 쌉쌀 쫀득님 쉬 않음.
아, 인형을 해야 되겠다. 인형도 비어 있어가지고. 아, 변신도 하고 인형도 해야 돼. 아, 씨. 아니, 무슨 씨발놈의 게임이 1,000만 원이. 아유, 뭐, 접을 때 접더라도 인형 정도는 괜찮잖아. 씨발, 여기서 전설 하나만 나오면 돼. 아, 진짜 전설 하나 뽑기에서만 나와라.
실검 내 자로 준비했다가 탱이님한테 개시양욕 박은 거.
이건 천천히 까야 돼. 씨발, 그때 그냥 막 갔더니 녹색만 나오더라고. 아, 좀 줘봐. 갑자기 여기서 피닉스 나오면 기분 좋겠지, 형들? 아, 빨간색이라도 나와라. 솔직히 나 여기서 빨간색은 먹어본 적 있다. 영웅이라도 줘봐, 미래를 위해서. 와, 언제부턴가 더럽게 안 나와. 최상급 패키. 아, 영웅 하나만 줘봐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징글징글하다, 징글징글해. 아, 진짜 전설 하나 나오면 기분 너무 좋을 것 같다. 모든 게 용서될 것 같다. 이러지 마, 제발. 빨간색. 아, 이거 파란색 옆에 데스나이트 있었는데. 와. 아, 데스나이트 있었는데. 파란색 옆에. 오! 오케이, 하나. 빨간색 옆에 빨간색도 있어. 오케이. 일단 하나. 자, 좀만 더 줘. 가자! 그래도 일단 번개 치는 게 더 좋긴 하네. 전설 먹어본 적 있어요. 딱 한 번. 인형. 데스나이트. 인형에서 딱 한 번. 뽑기에서 한 번 먹어봤어요. 솔직히 영웅 3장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이게 2배니까.
파란색 옆에 녹색이 씨발년이 있었네. 와, 씨, 졌어. 진짜 안 나오긴 한다. 힘들다, 빨간색도. 두 개. 일단 참사는 면했습니다. 일단 두 개면은, 아, 자, 이거는 왜 하냐면 여기서 피닉스가 나오거든. 안 나오는 게 나와, 일반 뽑기에서. 그런 걸 노리고 하는 거거든. 뭐 예를 들어서 이걸 변뽑을 하면 증대도 나오고 막 이러니까. 솔직히 두 개로는 만족 안 돼요, 원래. 두 장. 진짜 재수없으면 한 장도 안 주는 경우도 있어. 두 개. 합성은 좀 나중에 할까? 아, 충분히 합성해도 되겠네. 제발. 세 장당 하나씩만 나와. 아, 그렇지. 좋았어. 어, 뭐야. 괜찮다? 어? 잠깐만, 오늘 합성 괜찮다? 이 정도면 괜찮은 거야?
잠깐 캐모마일 현미녹차.
조용히 해, 개새끼. 뒤질래? 나쁘지 않아. 번개 좀 쳐라. 오른쪽! 오히려 좋아. 가자. 가자! 전설업! 뜰 수 있어. 아, 제발 이거라도 떠라. 아, 진짜 개짜증 날 것 같다, 안 뜨면. 진짜. 오늘 씨발 이러면 얼마 날리는데, 씨발 거의 2000 날리는 거야. 아니, 솔직히 지금 연속으로 합성이 몇 번 실패하냐.
뜰지 봉두님 얼굴이 누렇게 뜰지 일단 전설.
좀 떠라.
아, 존나 떨리네, 씨. 아, 제발. 아, 너무 없다. 아, 게임, 씨. 네, 씨. 돈 빨아먹게 존나 잘 만들었다, 이 개. 엔 씨부엉 새끼들아. 좋겠다, 이. 아유, 게임, 아유, 씨. 아, 존나 열받네, 진짜. 아우, 씨발. 아우, 진짜 개 작같은 게임 진짜 비싸다, 비싸. 분명히, 씨발, 다이아가 100 몇십만 있었던 것 같은데. 아우, 진짜 게임 작같네. 씨발, 야, 오늘 완전 무과금이네. 완전히. 아유, 씨발. 이걸 위한 삼자?